자비도량참법 제일 권. 화신이 시방국토에 두루 응하시고 설법하는 목소리는 삼계의 인간 천상에 들려옵니다. 모든 것에 걸림없는 사람들이 모두 한 길과 한 문으로부터 생사의 고해를 벗어나고 일승의 원교와 돈교가 모두 한 모양과 한결같은 맛으로 열반을 증득하게 합니다. 근거를 따름은 달이 일천강에 비치는 것 같고 물건의 응함은 봄이 온 누리에 돌아오는 듯하여 법계에 두루 반연하고 도량마다 두루 앉으십니다. 도안으로 증명하사 범부의 괴로움을 보살피소서. 오늘 참회하고자 하는 저희들이 자비도량 참법을 건설하고 이제 제일 권의 단에 들어가는 연기를 당하여 저희들은 일심으로 정성을 다하여 삼업을 깨끗이 하고 과목을 따라 범음을 연설하며 향을 사르고 꽃을 흩어 시방의 삼보님께 공양하고 부처님의 명호를 칭양하며 오체를 엎드려 귀의하고 발로 참회하여 업장을 소멸하려 하나이다.